영원히 가릴 수 없는 너만의 너만의 골든 워우워 아비다레보. 오늘의 밥은 뭘까요? 오늘의 밥은 육회 비빔밥입니다. 육회 비빔밥에다가 김가루랑 날치알을 추가했고요. 어, 초장. 야, 초장이랑 계란이 있는데 이거 둘 다 부어야 되냐? 초장이라고 해야 돼? 양념장? 고추장? 아, 야, 초장에 고추장이다, 고추장. 고추장 좀 넣을까? 조금만 넣을까? 아니, 뭔가 요즘에 생활이 좀 건강해진 것 같기도 하고, 밥도 많이 먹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니까. 어제 갱맘이 밤에 이터널 리턴 하자길래 니나 해라고 하고 잤어요. 아니, 니나 해라고는 안 했고 자야함이라고 보냈어요. 너무 딱딱하게 말했다 갱맘이 좀 서운했으려나? 아니 님들아, 에이디에이치디 약 이런 게 좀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그런 거 아닌가? 나 약간 탈모약 먹으니까 좀 차분해진 것 같아. 이렇게 차분할 수가? 오늘은 팀원들을 좀 따뜻한 마음으로 포용해볼까? 아니, 남성 호르몬의 변화를 주니까 남성 호르몬이 이제 막 적극적이고 공격적이고 이런 거랑 관련된 호르몬이다 보니까 살짝 에겐스러워졌다고 해야 될까? 아, 뭐하지? 말파이트? 어? 잠깐만! 비상사건! 가렌탑이었던 거임. 잭포시라고? 누가 서폿이지? 잭포터? 잠깐만, 뭐 이거 룬 어떻게 들어야 돼? 아, 가렌탑이야. 가렌탑 상대로는 딱 봐도 착취가 더 좋은데. 아, 유성 이놈 그냥 끼스도 안 가잖아. 아, 아니 잭스, 잭스 서폿은 뭔데? 아니 누가 잭스 서폿을 해, 이 거지 같은 놈아. 아, 존나 저 새끼 양아치 같은 새끼네. 암베사 밴하고 잭스 해가지고 top인 척 해가지고 꼭 저런 놈들 있더라. 막 마, 아트록스 밴하고 서포터 마오카이하고 그런 놈들. 이놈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? 뭐하냐 너? 아니 말파이트한테 deny 당하는 가렌은 뭐야?
죽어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잭부터한테 bottom 라인전 진짜 실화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 더블 킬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이거 아이디 가린 새끼들, 아이디 가린 새끼들이 패작을 하는 것 같아. 아니 뭐 스트리머 모드면 뭐 스트리머 인증이라도 시키고 스트리머들을 킬 수 있게 하던가. 무슨 그냥 판마다 막 한 세네 명씩 뭐 스트리머야. 라이엇 혹시 토토 사이트랑 유착관계가 있나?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내가 볼 때 그브 샀다 이거. 킨드 샀어 내가 볼 땐. 이 새끼는 게임 족같이 해. 암베사 밴하고 잭스 서포트하는 거. 불쾌함을 조성시켰어. 이놈 또 내가 볼 때 우리 bottom 샀어. 이놈 아까 top에서 나 죽였어. 짜증나. 아! 아, 뭐 밴하지? 잭스 서포터 밴할까? 아니 그런 거 밴한다고 이기고 지지 않아. 아니 스트리머도 켜, 스트리 일단 지금 일단 스트리머 모드 킨 새끼 있는지 좀 찾아봐야 돼.
호종아, 니가 고객센터에.
아니 베인 뭔데? 베인 빼라? <laughs> 어때 어때? 패양색의 패기로 베인 빼버렸어. <laughs> 아침롤 왜 이렇게 다들 유쾌한 애들밖에 안 잡히지? 개웃기다? 이게 웃겨? <laughs> 이게 웃겨? 하고 치면 좀 이제 또 찬물 끼얹으니까 지금 약간 좀 좋은 느낌으로 가고 있으니까 좋은 게 좋은 거니까 이대로 가죠. 이대로만 갑시다. 음. 아니 미친 새끼들 스트리머가 왜 이렇게 많아? 아니 스트리머 모드라고 하지 말고 그냥 익명 모드라고 해놓던가. 무슨 뭐 스트리머들을 위한 것처럼 만들어 놓은 게 그렇게 설명하는 게 킹받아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오?
역시 나는 여자 레이더가 잘 켜져 있어. 아니 여잔 거 같은데? 아니 너무 잘 웃어. 남자는 저렇게 잘 웃지 않아.
승리.
추추! 맞네! 여자 맞네! 이놈 여자라고 하는데 여자가 맞네! 아니 이건 남자일 수가 없는데? 말투가? 아니 추추 엔젤이야 심지어. 천사라니까? 아니 잠깐만, 여자가 제이스를 하나? 제이스 오빠가 해준 거 아니야 이거? 아 서포터로 전향했구나. 아 전향한 건가? 이거 오빠 작품 아니야 솔직히? 말 안 되는데? 아니 좀 의심스러운데? <laughs> 마스터, 자 마스터 삼백칠십 점? 마스터 사백 점 여자 top laner가 서포터로 전향했다고? 아니 야 마스터 사백 점 여성 유저 중에서 마스터 사백 점 사람 거의 없어요. 이거 생각보다 어려워. 전 아이디 테리라고. 테리? 테리도 약간 여자 느낌 아닌가? 좋은 테리? 좋은 테리가 뭔데? 아, 야 남자가 여자인 척하기 vs 마스터 top laner 여성 유저 어디가 확률 높겠냐고? 아니 이거 여자 맞는 거 같은데? 진짜 여자 맞는데 이거는? 진짜 여자면 나 차단한다고? 아 그러려나? 아닌데? 내가 오버워치에서도 여자 유저들이랑 좀 얘기해봤는데 여자들 관심 주면 좋아해요 생각보다.
누가 봐도 말투가 개카만데 아직도 그걸 못.
그러니까 젠틀한 관심 주면 좋아해. 또 만나고 싶네.
왜?
아 무슨 소리야. 아 존나 젠틀한데 지금. 어? 오, 야 뭐야, 나 그냥 아무한테나 나 아무한테나 신고했는데 한 놈 걸렸다. 이놈 아까 우리 팀 미드 야스오였는데 얘 언제 자리를 비운 기억이 없는데? 어, 어, 이거, 이거, 이건, 이건 뭐야? 어?
일단은 신고해. 또 누구 신고하지? 뽀삐 신고할래. 짜증났어. 무고죄 없어. 만들던가. 아니 봐봐. 내가 신고를 하고 무고하면 정지를 안 먹은 거고, 진짜 알고 보니까 그놈 나쁜 놈이었으면 정지를 먹으니까 내가 협곡에 건강하게 기여하고 있는 거 아닌가? 사실은 나쁜 놈이었는데 신고가 안 들어가서 처벌을 못 받고 있는 놈들도 있었을 텐데. 그러니까 어차피 죄가 없는 자는 당당할 거야.
중세 마녀재판이 저 심리로 이루어졌음.
또 뭐 없나? 전판에 좀 나쁜 놈 없나? 아, 나 이놈한테 점수 두 번 빨렸는데 이놈이랑 이놈이랑 두 판 하면 솔킬 여섯 번 정도 땄는데 두 판 다 졌어. 대포 먹지마. 야야야, 팀한테 맞추면 어떡해. 그, 그거 궁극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라칸 개트롤인데? 아, 내가 내가 순간이동이 구렸나? 아, 그냥 팀 발리고 있는데 순간이동 저런 식으로 쓰지 말고 그냥 top에서 가렌이랑 일 대일 하다가 오 대 사로 일방적으로 내려가는 구도를 잡을 걸 그랬나봐.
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하이, 아, 트위치 왜 안 왔어? 왜? 오, 대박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저 가렌한테 삼 연패 했어. 씨. 아,
각 보석은 수호자를 상징해. 어떤 경우에도 우린 함께 싸우지.
아, 맙소사. 정말 맙소사. 아, 우울해졌어. 빵 먹을래. 아니, 잠깐만. 저놈 전적 검색 좀 해봐야겠다. 날 삼 연패 시킨 저놈. 아니, 뭐야, 이놈? 이놈 뭔데 이런, 아니, 라인전을 이렇게 발리면서 어떻게 이렇게 파멸적인 연승을 하는 거지? 여기서 나한테 삼십 대 육십으로 삼십 대 육십, 나한테 세 번 그렇게 졌는데? 아니, 라인전을 발려서 이기는 건가?
왜 이렇게 일방적이지 게임들이? 뭘 해도 이길 것 같은 게임과 뭘 해도 이길 수 없는 게임만이 존재할 뿐이다, 리그 오브 레전드에는. 아니 방송 끄고 게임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게임이 뭔가 이상해. 내가 알던 리그 오브 레전드가 아니야. 요즘에 님들 롤 실력에 관련된 유튜브 같은 거 여러분 뭐 보시는 거 있나요? 뭔가 좀 도움되는? 근데 잘해지면 뭐함 어차피 오십 퍼센트인데. <laughs> 아니 근데 아니 모두가 오십 퍼센트면 그 계정에 시즌 시작할 때 처음 엠엠알에서 전부 다 벗어나지 못하는 거잖아. 그냥 딱 전부, 저번 시즌 점수까지만 판수 돌리면 무조건 가는 구조가 되겠네. 아니 무슨 뭐 공산주의야? 뭐 아주 그 돈도 공유하지 그래 이제? 경험치랑 돈도 다 공유하지 그래?
새삼 금화에서 승률 육십 퍼센트 넘었던 작년 플레임이 대단하게 느껴지네.
아니 근데 그때 어떻게 그렇게 쉽게 점수 올렸냐? 그때는 매칭 주작이 없었나? 그때 top이 중요했나? 기억이 안 나네? 지금보다 그때가 top이 더 중요했나? 아 그때 아 그때가 유충 두 번에다가 육 분 유충 시절이었나 본데? 그래서 topline전 이기면 좀 재미있었던 시절이었던 듯? 이제 그 topline전 이기면 재밌는 시절에 내가 막 오로라 라이, 뭐 제이스 이런 거 많이 했으니까. 근데 님들 나 화장실 갔다 오고 싶은데 큐 잡히면 어떡해? 아 몰라 갈래.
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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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it's magnetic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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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.
과연 큐가 잡혔을까? 아!
Super 이끌림, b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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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.
아니 수락 버튼 진짜 없애주세요. 없애달라고요. 진짜 수락 버튼 안 없애주면 나 라이엇 사옥 가가지고 똥 쌀 거야. 어, 유치원 아직도 있네? 이렐킹. 오, 야 뭐야? 야 이렐킹 천육백 점인데요? 아니 지금 이렐리아 좋아? 뭐야? 아니 그냥 이렐 하면 다 찢어버리는데? 아니 이 사람 뭐야? 왜 매칭 주작을 피해가는 거야? 승률이 오십구 점 삼 퍼센트인데? 매칭 주작은 실존하지 않는 건가? 아니면 모두에게 적용되진 않는 건가? 약간 그런 건가? 이렐 같은 이제 또 소외받은 그런 쪽은 좀 봐주고 그런 게 있나? 아니 이 사람도 뭐야? 승률 오십구 점 팔 퍼센트인데? 얘 약간 이렐 야스오 이런 좀 특별 전형 같은 건가 보네?
아캅스. 아, 근데 판수 프로게이머인데? 진짜 롤신남들이네 여기 있는 사람들. 와, 뭐야, 혜쟁님 점수 왜 이렇게 높아? 와, 라인전 오십 대 오십의 악마다. 혜쟁님은 점수 한 사백 점까지는 올리시겠는데 아직 영 점 칠 퍼센트가 남았어. 한 구 승? 구 승 더하면 사백 점은 갈 거 아니야, 그지?
방장도 전에 굴러놨을 때 개쉽게 가던데.
<gasps> 매칭 주작은 실제 한다. 봐봐, 이게 판수를 천 판 이상 박은 사람들은 전부 다 오십 퍼센트에 수렴하네. 아까 전에 그 일일킹 이런 사람들도 내가 볼 때 천 판 더 돌리면 결국 오십 퍼센트가 될 거야. 이게 표본이 너무 적었어. 아까 이백 판 이렇게 한 사람들은. 아니 비겁하네. 점수 올리려고 판수를 적게 해가지고 딱 그 막 라이엇의 철퇴가 오기 전에 그냥 더 이상 안 돌려버리네. 받아내란 말이야, 정정당당하게. 아니 일 등 주차총이네. 일, 이, 삼 등 다 주차, 주차 뭔데? 아니 챌린저들은 그냥 매칭 주작의 범위에 들어오기 직전에 수혜만 받고 이제 질턴이 왔는데 그 턴을 받아내지 않은 사람들이에요. 비겁한 사람들이야. 남자답게 그걸 받아들이고 그 이겨내던가.
소환사의 환영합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